예수님이 하시면 됩니다.
둥근 해가 떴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일 아바타 이한진, 오늘 재밌는 일화를 통해서 깨달은 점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. 제가 여기 새생명교회에 놀러 왔는데요. 그날은 날씨가 너무 추웠습니다. 그래서 집에 갈 때 차에 시동을 한번 탁 걸었는데 이게 티딕 티딕 하더니 시동이 걸리지 않는 겁니다. 그래서 옆에 있던 김준 형제가 네이버를 찾아보더니 예열을 하고 기어 레버를 왔다 갔다 하고 하면은 시동이 잘 걸린다는 것을 찾아서 자기가 한번 해보겠다고 자신있게 나갔습니다. 그러더니 얼마 후에 실망스러운 얼굴로 시동이 걸리지 않는다고 들어왔습니다. 그때 우리 차 박사이신 송호영 목사님께서 자신있게 자기가 한번 해보겠다고 나갔습니다. 근데 송호영 목사님도 결국에는 시동이 걸리지 않아서 다시 들어오고 말았습니다. 그때 결국은 마지막 방법으로 보험회사에 전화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얼마 안 있어서 보험차가 왔는데요. 보험 아저씨가 굵은 점프선을 가지고 딱 배터리에 물리더니 저에게 자신있게 차에 시동을 걸어보세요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시동을 시킨 대로 걸었더니 정말 차가 힘있게 부르릉 하더니 시동이 걸리는 겁니다. 얼마나 마음이 후련한지요. 그랬을 때 제가 순간 깨달았습니다. 아, 이 점프선이 예수님의 능력이구나. 우리가 아무리 인생에 어려운 문제가 왔을 때 내 지식으로 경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만 절대 풀리지 않았던 경험이 다 있으실 겁니다. 정말 우리의 인생의 문제는 큰 배터리이신 예수님이 와서 능력을 주시고 도와주셔야 해결됩니다. 제가 그것을 이번 경험을 통해서 깊이 깨달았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우리 성도님들 능력이신 예수님만이 해결인 줄 믿고 우리가 늘 간구하고 기도하며 나갈 때 예수님이 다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. 할렐루야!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에 예수님만 구하고 바라면서 나가는 정말 성공하는 우리 다 참 신앙인 그리고 우리 참 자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